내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이르시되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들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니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그가 내가 말하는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아멘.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 진정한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빛이라고 종종 소개합니다. 빛은 어둠을 몰아내고 어두운 곳을 밝혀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은 우리 내면의 어두움에 관심을 가지시고 꽁꽁 숨겨놓은 어두움을 조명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사마리아 여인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생명의 물을 소개하십니다. 그러자 사마리아 여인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도록 그런 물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우물물 같은 것을 생각했겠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생명의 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를 위하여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좀 더 깊숙한 주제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입니다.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아멘.
사마리아 여인이 햇빛이 뜨거운 정오에 아무도 찾지 않는 우물가로 나오는 이유, 그것은 남편과 관련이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사마리아 여인의 고백을 보면 과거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고 지금은 남편이 아닌 사람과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도덕적인 기준이었던 당시 이러한 사마리아 여인의 배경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과 멸시를 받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의 정곡을 제대로 찌르셨습니다. 우연히 던진 돌에 맞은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 여인의 그 어두운 부분을 정확히 조준하셨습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정곡을 찌르신 것은 정죄하고 책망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해결할 수 없는 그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 근본적인 문제로 접근하신 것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사마리아 여인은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당시 남성 중심적인 사회였던 것을 보면 여성 홀로 살기란 매우 어려움이 컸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삶에서 맞이하는 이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남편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러다 남편에게 버림받고 또 결혼하고 또 버림받고 그렇게 다섯 명의 남편과 결혼하고 헤어졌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에 보면 죄에 대하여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더니 곧 그들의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멘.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 생수의 근원을 버리고 웅덩이를 팠는데 알고 보니 그 웅덩이가 터진 웅덩이였던 것입니다. 행복을 위해, 자유를 위해, 내 마음대로 살기 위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들을 그 빈 공간에 채웠는데 결국 그 끝은 공허와 허무만 남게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들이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갈증을 해소해 주리라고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돌아오는 것은 배신과 사람들의 멸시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예수님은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오늘 말씀 십구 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아멘. 이제 예수님에 대한 사마리아 여인의 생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합니다. 십구 절에서 말하는 이 선지자는 우리가 흔히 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라기보다는 유대인과는 다르게 대화가 되는 사람이겠다는 생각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 이 근본적인 목마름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아멘. 신명기 십이 장 오 절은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이는 중앙성소에 대한 율법입니다. 즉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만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율법을 가지고 유대인들은 오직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만을 예배로 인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혐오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예루살렘 성전의 출입 또한 금지시켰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그리심산에서 하나님께 예배했지만 유대인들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어, 유대인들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예수님에게 다른 대답을 듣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성전에만 머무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도 계시고 우리 옆에와 옆에서 함께 하시며 저 멀리 우주 밖에서 우주를 다스리고 계시기도 하십니다.
말, 유대인들이 이야기하는 이 성전은 다윗의 마음을 아시고 솔로몬 때에 하나님이 짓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 성전마저도 남유다가 멸망할 때 같이 무너져서 중앙성소에 대한 의미가 이미 사라졌었습니다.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오랜 역사와 상징성으로 오직 예루살렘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예루살렘에만 제한되어 있던 이 성전의 의미를 완성시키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전에는 하나님을 만나러 우리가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만나기 위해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 자체가 성전이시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 성전이 의미가 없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성전 안에 성소와 지성소를 막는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이 휘장은 단순히 얇은 커튼이 아니라 짐승이 옮겨야 할 정도로 매우 무겁고 두꺼운 휘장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소에 혹여나 잘못 들어와 목숨을 잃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제 의롭게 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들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 이르리라. 아멘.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예배에 있어서 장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예배하는가입니다. 우리는 아버지께 예배해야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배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삶에서 어려움들이 반복해서 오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남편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버림받고 그렇게 다섯 명의 남편이 지나갔습니다.
여인의 안에는 깊은 상처와 아픔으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이를 털어놓을 사람들도 없습니다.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온몸을 꽁꽁 싸매고 그리심 산으로 올라가 준비한 예물을 드리고 가장 허름지고 구석진 곳에서 조용히 예배하였습니다. 하나, 예배하고 돌아오는 길에 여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내 예배를 받으셨겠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겠지, 이러한 마음으로 돌아오는데 갑자기 유대인들이 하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예루살렘에서 드리는 예배가 진짜 예배지. 그림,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예배가 무슨 예배야? 이 소리를 들은 여인의 마음은 철렁합니다. 하나님이 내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고. 예루살렘에는 들어갈 수 없는데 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건가? 좌절과 절망, 하나님에 대한 막막한 이 사마리아 여인의 마음에 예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집니다. 오늘 본문 삼십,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루살렘이 아니라 그리심산이 아니라 아버지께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할 때가 바로 지금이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예배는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오늘 말씀에 비춰서 볼 때 우리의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갈급함은 바로 예배에 대한 갈급함이어야 합니다. 혹시 터진 웅덩이를 의지하며 갈증을 해소하고 있다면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을 기억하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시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요, 우리가 있는 모든 곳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임을 기억하면서 특별히 우리 삶에 진리의 영이신 성령을 구하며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하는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